국민이 반, 반성해야 돼.
그런데 의원님, 근데 저기 대표님이랑 우리 지역에 이렇게 와서 그래도 이렇게 하실 때는 대표님이랑 그래도 얘기를 하고 와주시는 게
예. 나경원 의원님하고 통화했는데요. 어, 오늘, 오늘 통화했어요. 아, 그저께 통화했는데?
아, 아니, 어, 갈 수도 있다 이러고 얘기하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 연락 안 하고
나 여기 온다고 얘기를 드렸고, 예, 얘, 얘기 아까 지금 제대로 그럼 의원님하고 통화돼요?
좀 해주세요.
이 자, 다 나오는데 그럼 안 좋아하죠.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하죠. 예, 안 좋아하시니까. 예.
아니 저희가
안녕하세요.
저기서 뭐 이거를
아니, 지금 저, 저한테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우르르, 우르르 몰려오셔가지고 시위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같이 하자는 거죠.
이, 지금 이렇게밖에 안 보여져요?
뭐 이렇게 하면은 지역구 시의원들한테 연락해 저희랑 같이 해도 좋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런 거는 당원 가입 같은 거 국민의힘 저희도 같이 국민의힘이니까 저희 시- 여기 지역구 시의원이어서
이거 우리 행사인데 왜 그거를 진의원님 오늘은 같은 그게 아니고요. 순서를 잘못하셨다고요. 우리가 기획을 해서 저희가 건의를 드렸더니 흔쾌히 그럼 나가서
보고 계시죠? 이게 잘못, 이게 잘못된 거예요, 지금? 지금 현역 국회의원이 나와서, 어, 국민의힘 가입 좀 해달라는데 이게 잘못된 겁니까?
저희도 가입 받고 있어요. 저희 시구의원들은 이제 저희 주민들한테 직접 부딪히면서 하고
같이 하세요. 옷 입어.
저희 의원님 네 시까지만 일단 가시면
있는데
지금 같이 하시면 되지.
그러니까 저는 순서 순서를 말씀드린 거예요.
같이 하세요. 우리 순서가 더 우선이죠. 국민의힘은 항상 뭔가를 좀 잘못하시는 것 같아요. 순서가 거꾸로야 항상.
근데 그래도 왜냐면 서로 연락을 하시는 의원님들이 있으니까 서로
아, 그거는 나중에 의원회관 가서 얘기하시고 행사에서 이러시는 거 아닙니다.
아,
이거 우리 십칠 번 모아갖고 이런 행사 하나 만들어주세요 하니까 여기서 이러시는 거 아닙니다.
아니 너무 감사한 거죠.
예, 빨리 가세요.
저희는 너무 감사한 거죠.
예, 인사하시고.
너무 감사한 거고 이거는 진종오 의원님이랑 얘기하는 거고.
여기 여기 저기 삼 번이라도 있잖아.
아니 왜 우리 우리 왜 못 찾아? 못 찾아.
왜 바로 있었는데? 우리 출구 나오니까 바로 있었는데? 어디 있었어? 아니 여기가
네, 찍어야죠. 네. 그럼 뒤로 좀 가세요. 안 나올 각 그러면. 아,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거예요? 뭐 이거 가시라는 거예요, 의원님? 그럼 이제 좀 가, 이제 좀 이제 가주세요. 사람들 와야 되니까.
얘기 지금 얘기 중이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아, 저 얘기 다 끝난 거예요.
네, 끝났어요.
다 하신 거 아니에요? 항의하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 하는 동안 도와주세요.
아니, 지금 저한테 이렇게 우르르 몰려오셔가지고 연락도 없이 이렇게 한다.
우르르 와온 거 아니고요. 저랑 우리는 저번에 다들 사장님까지 인사드리러
아, 가리, 가리신 거라고 왜 가려요?
이게 인사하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인사가 아니잖아요.
의원님 찍고 있는데. 아, 의원님 찍고 있는데 왜 가리세요? 왜 가리세요?
네.
의원님들이
그러니까 도와주시던지 저 네 시까지 하니까 뭐 신경 쓰지 마시면 되잖아요.
별 시덥잖은 것들이, 씨.
그죠?
아니, 그러면 한마디 할게요. 나경원 의원님한테 전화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기분이 나쁘신 거예요? 아니, 나경원 의원님하고, 나, 자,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거를 이슈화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기분 나쁘다고 말 안 했고 괜히 이슈화 만드시는 거는 이거 어그로 끄시는 거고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그래도
저는
아, 의원,
이렇게 와주시면 너무
나경원 의원하고 통화를 했고,
아니, 말, 말, 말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하고 우리 당원 가입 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한데 아니 지역구 지역구 저희가 시구의원들이니까 같이.
네.